아, 이건 아니죠. 충치가 생겨서 갔어요. 그리고 7개월 정도 되셨는데. 안녕하세요. 성형학개론입니다. 다음 질문에 대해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교정 치료 중인데 치과 가면 입을 크게 벌려야 돼서 혹시 입을 크게 벌리는 건 언제부터 가능할까요? 라는 질문이 있었고요. 성형을 하시고 뭐 연골이라든지 이런 거에 변화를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달째는 다 있다고 봐요. 저는 조금 땡기거나 좀 뻑뻑한 느낌 뭐 이런 것들이 오래 가는 건 전 좋다고 생각해요. 이게 너무 빨리 가라앉으면 모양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급하지 않은 거라면 뭐 한두 달 더 있다 가셔도 되겠지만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했다라고 하면 뭐 한 달이나 두 달째쯤에는 치과 가시라고 합니다. 요 관련된 거 제가 몇 가지 한번 같이 답변을 드릴게요. 여쭤볼 게 있는데, 제가 귀연골로 콧대와 코끝 비주 지지대를 대는 수술을 한 지 7개월 정도 되었는데 앞니에 충치가 생겨서 치과를 갔습니다. 치료하려면 코가 꽤 눌린다고 하셔서 최대한 조심해달라 부탁드리고 진행하다가 너무 눌리는 느낌이 들어서 중단했어요. 지금 이 시점에서 코가 꽤 눌리거나 코가 퍼지는 입술 모양을 할 시 모양의 변화가 올까요? 느낌이 나서 <laughs> 너무 낮아질까봐 중단했거든요. 느낌 나도 코 모양의 변화가 오지 않는다면 빨리 치료받고 싶어요. 아, 이건 아니죠. 충치가 생겨서 갔어요. 그리고 7개월 정도 되셨는데, 근데 걱정이 돼서 하다가 <laughs> 나오셨다고 그랬단 말이에요. 빨리 가셔가지고 마저 치료 받으십시오. 아마도 통증도 있으실 거고 또 치아 건강에도 지금 계속 진행이 되거나 할 수도 있을 텐데 7개월이면요 하셔야 돼요. 눌리는 거 조심하는 거는 저는 항상 좋다고 생각하는데 충치 치료는 중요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빨리 가서 치료 받으시고 마무리 지으시고요. 또 한 분이, 선생님 제가 코수술 3주차에 교정 진료를 다녀왔는데 2시간 동안 입을 양쪽에서 벌리다 보니 걱정이 돼요. 원래 딱딱하던 코끝이 뭔가 말랑말랑해지고 양옆으로도 갑자기 잘 움직이는 것 같고 뭐 통증이나 붓기는 없습니다. 문제가 될까요? 사실 글쎄요. 이게 입을 양쪽으로 벌린다고 해서 저희가 볼 때는 코성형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물론 뭐 본인이 느낄 때 조금 이완되거나 이런 느낌이 들 수는 있겠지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분도 괜찮으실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 질문이, 악궁 확장 장치를 하면서 코 수술하는 것도 상관이 없을까요? 비발치로 진행 중입니다. 악궁 확장 장치는 제가 뭔지는 알아요. 어떤 내용인지도 알고, 뭐 예를 들면 구순열 환자분들도 뭐 교정이 조금 aggressive하게 필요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아마 관련된 부분도 있을 건데, 혹시나 몰라서 문건을 한번 찾아봤거든요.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경우가, 자, 양악수술, 특히 상악을 뭐 전진시키거나 후퇴시킬 때 일단 비중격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당연히 코 모양에도 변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에 인중이 뭐 길어졌다 아니면 코가 퍼졌다라고 해서 또 추가 수술을 받으러 오신 분들도 꽤 계시잖아요. 저한테도 꽤 있었고, 악궁 확장 장치도 이론적으로는 영향이 있을 거예요. 외과적으로 뭐 어딜 자르거나 이동시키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조금씩 벌려가지고 치과 치료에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시술이고, 실제로도 코의 너비라든지 연골 부분에 영향을 주긴 합니다. 그런데 예를 들면 뭐 1mm 안팎 아니면 0. 뭐 얼마 이 정도의 변화량이라고 하는 거는 꽤 우려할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구순열 환자분이라든지 나이에 따라서 뭐 코성형을 해도 돼요, 말아야 돼요, 뭐 언제 해도 되나요, 또는 뭐 구순열 환자분들 뭐 교정을 먼저 할까요, 뭐 치과를 먼저 다녀올까요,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, 이상적인 걸 얘기를 하면은요, 자라면서 성장하는 도중에 대부분 교정을 좀 끝내고 오면 제일 좋고, 근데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가 않고, 특히 충치 같은 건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악궁 확장 장치라는 게 아시겠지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시술이고 굉장히 미세하게 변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조금 그런 걸 걱정이 되니까 조금 빠지는 거 감안해서 뭐 과교정을 좀 해놓는다든지, 근데 그것도 문제는 연골이 감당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충분하냐에 또 문제가 있을 거고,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본인이 선택의 영역인 것 같고요. 만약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수술하실 선생님한테 미리 정보를 주는 정도면은 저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치과 관련 질문 항상 많이 있고, 또 여러분들께서 또 세세하게 또 따지면 또 <laughs> 5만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게 되는데, 저희들이 정말 신경 써야 되거나 주의해야 되는 것과 아닌 거를 기준으로 나눠보자면 그렇게까지 걱정할 정도는 아니실 거다라는 게 저의 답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